안녕하세요. 공장 경매 전문 공인중개사 엄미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문지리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육만 사천이백오십이 번의 종합형 공장 경매입니다. 토지는 약 천이백오십팔 평, 건물은 총 오백십육 평 규모로 일반 철골조 공장 사 동, 기계기구 십구 대, 그리고 제시외 창고까지 포함된 사십육억 원대 대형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 고양지원 십삼 기에서 진행됩니다. 공장은 이천십구 년 신축으로 설비 상태가 양호하고 절단, 용접, 조립 등의 공정에 바로 투입 가능한 알루미늄 가공 설비까지 포함되어 있어 실사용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도로 접근성도 우수해 대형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고 인근 산업 환경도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즉시 가동이 가능한 공장을 찾거나 기계기구 포함 자산형 공장에 투자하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안정적인 경매 물건입니다. 보다 자세한 상담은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